중 하나.
서울에 있는 뷔페 중에 가격도 좋고 맛도 좋고 가심비가 좋아 자주 오는 육삼빌딩 파빌리온 왔습니다. 예식 코너부터 음식 담아봅니다. 삼봉 초밥이 제일 맛있습니다. 고기류도 대체적으로 맛있고요. 특히나 양갈비가 진짜 최고예요. 양갈비는 무조건 드세요. 두 번 드세요. 피자도 그렇고 버섯 강쿠르트 수프도 맛있네요. 통새우전은 세네 개씩은 꼭 먹고 와야 함. 레알 존맛탱. 엘에이 갈비도 부드럽고 맛있고요. 대게도 뜨겁게 나오는데 수분기가 없긴 해도 짜지 않고 맛있어요. 딤섬도 척척 만들어주시고 한 접시 두 접시 퍼와서 또 퍼묵퍼묵 해줍니다. 비냉 물냉 마무리 해주고 디저트 먹으러 가봐야죠. 후식으로 케이크하고 팥빙수랑 과일까지 먹어주면 배 따방하니 정말 잘 먹었네요. 오늘은 저녁까지 아무것도 못 먹을 것 같네요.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요.
아마 아무도 안.